부모님이 지금 요양원에 들어가셨다라고 하니까 지금 질문한 거니까 요거부터 풀자. 그럼 부모님이 성, 성격이 고약해요, 성품이. 성품이 고약하면 어떻게 하느냐? 가지를 마십시오. 어, 내가 가니까 내가 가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거예요. 그래 가서 요렇게 요렇게 해, 해드리니까 성을 내잖아요. 나오세요. 성을 내시면 나오라니까 내가 요렇게 해주는 게 싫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, 그렇게 성을 내면 나오십시오. 어, 나와가지고 나는 저게 좀 집에도 좀 가고 볼일도 좀 보고 그, 그러고 가라고. 가면 부모님이 이 어른께서 조금 불편했잖아요. 없으니까. 야가 어디 갔다 왔다고 또 성내잖아요. 그럼 물도로 나오는 척하고 또 가십시오. 어, 지금 내가 지금 어른을 도와야 되는 것은 이거는 내가 갑이에요. 어른 지 알아서 하든지. 어, 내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면 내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. 어, 근데 내한테 짜증을 내면 돌아오세요. 왜? 네가 있어서 짜증나니까. 어? 짜증 안 나게 해드려야 되거든요. 내 때문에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아, 내가 잘 못 해드리는 것 같다. 그래서 싫어하시는 것 같다. 이러고 나오세요. 나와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떡볶이 저 가서 먹고 싶으면 그때 먹고 실컷 놀고 나서 그러고 가세요. 가면 야, 어디 갔다 너는 막 호통을 치잖아요. 아, 그 아까 뭐로 하셔서 싫어하시는 줄 알고 갔다고. 어, 어, 그러세요. 싫어하니까 갔다 하라 이 말이죠. 떡볶이 못 닦고는 하지 마요. 어, 싫어하시니까 내가 떠, 이게 싫어하시는데 내가 더 있으면 더 성날 거 아니야. 그래서 나갔다 이 말이죠. 시간을 조금 보내고 와갖고 이래 보니까 어, 그러게 왜 너는 어디 갔다 왔냐 하니까 싫어하시기에 제가 여기에 있으면 더 성나실 것 같아서 나갔다고. 그러고 또 뭐를 이래 해요 하니까 또 성내잖아요. 그럼 또 아무 말도 없이 가세요. 어, 그래갖고 좀 이래 지내다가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란 말이에요. 그, 뭐, 내 없을 동안에 그러면 혼자 불편해. 불편해야죠. 어? 누가 뭘 해주는데 그걸 싫어하는데 자기가 불편을 겪어야죠. 그는 내 자신을 망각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내가 잘못하면 상대가 더한 거예요. 더 하도록 만드는 것만큼 내가 또 그걸 겪어야 돼.